오늘 아침은 에스라 7장에서 8장까지의 말씀을 우리 자신의 영혼의 양식으로 먹고 마시며 계도로 하나님 아버지와 교제하시는 경건 생활을 하십니다 오늘 아침 에스라 성경 말씀의 중심 내용은 여호와 하나님의 섭리하시는 은혜로 바사의 다섯 번째 왕 아닥사스다 제7년에 바벨론 포로에서 에스라와 함께 2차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 내용이며 에스더 성경 말씀 이후에 성경의 역사는 에스라와 함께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 2차 포로 귀한 이야기로 에스라도 페르시아에서 에스더 사건을 경험했을 것입니다. 페르시아 땅에서 치밀한 조직을 만들기 위해 헌신한 에스라의 노력을 생각하며 에스라 성경 말씀을 영혼의 양식으로 먹으며 묵상하십니다. 첫 번째 에스라 7장 1절에서 10절 말씀 내용은 여호와 하나님의 섭리하시는 은혜로 대제사장 아론의 후손으로 제사장이며 학사였던 에스라가 인도하여 바사의 다섯 번째 왕 아닥사스다 제7년 곧 BC 458년 1월 1일에 바벨론을 출발해 4개월을 행진하여 5월 1일에 예루살렘에 도착하는 내용입니다. 에스라 7장 1절 말씀 이 일이 있은 후 페르시아 왕 아닥사스다의 통치기에 에스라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스라야의 아들이자 아사리아의 손자 힐기야의 증손 살룸의 현손 사독의 5대손 아이둡의 6대손 아마리아의 7대손 아사리아의 8대손 무라요세 9대손 스라이 히아의 10대손, 우시엘의 11대손, 북기의 12대손, 아비수아의 13대손, 비누하스의 14대손, 엘루아살의 15대손, 대제사장 아론의 16대손이었습니다. 이 에스라가 바벨론에서 올라왔습니다. 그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모세의 율법의 정통한 서기관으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손길이 그 위에 있었기 때문에 왕은 에스라가 요청한 것이라면 다 들어주었습니다. 또 이스라엘 백성 일부와 제사장 레위 사람과 노래하는 사람과 문지기와 느디님 사람 가운데 일부도 아닥사스다 왕 7년에 예루살렘으로 올라왔습니다. 에스라는 아닥사스다 왕 7년 다섯째 달에 예루살렘에 도착했습니다. <laughs> 에스라는 첫째 달 1일에 바벨론을 출발해 그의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이 그 위에 있었기 때문에 다섯째 달 1일에 예루살렘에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에스라는 이전부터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고 지키며 이스라엘에게 윤례와 규례를 가르치겠다고 마음을 정했습니다 아멘. 두 번째 에스라 7장 11절에서 26절 말씀 내용은 여호와 하나님의 섭리 하시는 은혜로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을 가르치는 학사겸 제사장인 에스라에게 바사의 오대왕 아닥사스다가 바벨론 포루에서 예루살렘으로 2차로 돌아가도록 조서를 내리는 내용입니다. 에스라 7장1 1절 말씀. 다음은 이스라엘을 위한 여호와의 계명의 말씀과 율례의 정통한 서기관이자 제사장인 에스라에게 아닥사스다 왕이 보낸 칙서의 사본입니다. 모든 왕의 왕인 아닥사스다가 하늘의 하나님의 율법을 가르치는 서기관이자 제사장인 에스라에게 칙서를 내리노라 평안을 비오. 이제 내가 칭령을 내리겠소. 내 나라 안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나 제사장이나 레위 사람 가운데 그대와 함께 예루살렘에 가고 싶어하는 사람은 다가도줬소 당신은 왕과 일곱 명의 참모에 의해 당신의 손안에 있는 하나님의 율법에 따라 유다와 예루살렘 사정을 알아보려고 보낸받은 것이므로 예루살렘에 거처를 두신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왕과 참모들이 예물로 드릴 은과 금을 가져가고 바벨론 지방에서 오들 모든 근문과 백성들과 제사장이 예루살렘에 있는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에 기꺼이 서원한 제물도 가져가시오. 이 돈으로 즉각 황소와 순양과 어린 양을 사서 곡제 제사와 전제와 함께 예루살렘에 있는 당신의 하나님의 성전 제단에 바치시오. 남은 그은에 대해서는 자신, 당신과 당신의 형제, 유다 사람들이 당신의 하나님의 뜻에 따라 가장 좋다고 여기는 일을 하도록 하시오. 당신의 하나님 성전에 바치라고 당신에게 맡긴 모든 기물들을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께 갖다 바치시오. 그리고 당신의 하나님의 성전을 위해 그 밖에 필요한 것, 곧 당신이 쓸 것이 있으면 왕실 국고에서 갖다 쓰시오. 이제 나 아닥사스다 왕은 강건너편의 재무관들에게 명령하니 하늘의 하나님의 율법을 가르치는 서기관이자 제사장인 에스라가 요청하는 것은 무엇이든 신속하게 내주되. 은 백달란트, 밀 백고루. 포도주 백밭, 올리브 기름 백밭에 범위 내에서 주고, 소금은 제한 없이 주도록 하라. 무슨 일이든 하늘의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일이면, 하늘의 하나님의 성전을 위해 신속하게 수행하도록 하여라. 하나님의 진노가 왕인 나와 내 왕자들의 영토에 있게 할 수야 없지 않느냐. 너희가 알아둘 것은 제사장이나 레위 사람이나 노래하는 사람이나 문직이나 느디님 사람이나 하나님의 집에서 일하는 다른 사람 가운데, 어느 누구에게도 너희가 조세나 조공이나 관세를 부과하지 못한다는 점이다. 그리고 에스라 당신은 당신에게 있는 당신의 하나님의 지혜를 따라 행정관과 재판관을 세워 강 건너편에 사는 모든 백성, 하나님 당신의 하나님의 율법을 아는 사람까지 모두 재판하도록 하시오. 그리고 율법을 모르는 사람은 당신들이 알아서 가르치도록 하시오. 누구든지 당신의 하나님의 율법과 왕의 명령을 지키지 않는 사람은 사형이든 추방이든 재산물수든 투억이든 즉각 처벌을 하시오. 아멘 세 번째 에스라 7장 27, 28절 말씀 내용은 바사의 다섯 번째 왕 아다사스다로부터 바벨론 포로에서 예루살렘으로 2차로 돌아가도록 허락하는 조서를 받은 에스라와 유대인들이 여호와 하나님께 감사로 송축드리는 내용입니다. 에스라 7장 27절 말씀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양하십시오. 여호와께서 이렇게 왕의 마음에 예루살렘에 있는 여호와의 집을 아름답게 하려는 마음을 주셨고 왕과 그 고문들과 왕의 모든 고관들 앞에서 선하는 족을 내게 베푸셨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의 손길이 내 위에 있었으므로 내가 용기를 얻고 이스라엘 출신의 지도자들을 모아 나와 함께 올라가게 했습니다. 아멘. 네 번째 에스라 8장 1절에서 14절 말씀 내용은 바사의 다섯 번째 왕 아닥사스다 때에 바벨론 포루에서 예루살렘으로 이 차로 돌아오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가계별 대표자들과 수요를 기록한 내용입니다. 에스라 8장 1절 말씀. 다음은 아닥사스다 왕때 나와 함께 바벨론에서도 올라온 각 가문의 족장들과 그 족보입니다. 비누아스 자손 가운데는 게르손, 이다말 자손 가운데는 다니엘, 다윗 자손 가운데는 하두스 스가냐 자손, 곧바로스 자손 가운데는 스가리아와 그와 함께 등록된 남자들이 150명입니다. 아한 모합 자손 가운데에는 스라시아의 아들 엘 요호 에네와 그와 함께 등록된 남자들이 200명입니다. 스가냐 자손 가운데는 야하시엘의 아들과 그와 함께 등록된 남자들이 300명입니다. 아딘 자손 가운데는 요나단의 아들 에벳과 그와 함께 등록된 남자들이 50명입니다 엘람 자손 가운데는 아달리아의 아들 여사야와 그와 함께 등록된 남자들이 70명입니다 스바댜아 자손 가운데는 미가엘의 아들 스바댜아와 그와 함께 등록된 남자들이 80명입니다 요압자손 가운데는 여히엘의 아들 오바데와 그와 함께 등록된 남자들이 218명입니다. 슬로미자손 가운데는 요시바의 아들과 그와 함께 등록된 남자들이 160명입니다. 베베자손 가운데는 베베의 아들 스가랴와 그와 함께 등록된 남자들이 28명입니다. 아스가자손 가운데는 학가단의 아들 요하난과 그와 함께 등록된 남자들이 110명입니다. 아도니감자손 가운데는 아우들 곧 엘리벨레 여우의 스바야와 함께 등록된 남자들이 60명입니다. 그의 자손 가운데는 우대와 사붓과 그들과 함께 등록된 남자들이 70명입니다. 아멘. 다섯 번째 예설의 8장 15절에서 20절 말씀 내용은 바사의 다섯 번째 아닥사스다 때에 바벨론 포로에서 예루살렘으로 2차로 돌아오는 준비를 위해 아하와 강가에 귀하는 백성들을 소집하고 레위인들과 성전에서 섬기는 사람들을 모집한 내용입니다. 에스라 8장 15절 말씀, 나는 아하와로, 아하와로 흐르는 강에 사람들을 모으고 거기서 3일 동안 진을 쳤습니다. 나는 백성과 제사장들을 둘러보았는데 레위 사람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지도자인 엘리에셀, 아리엘, 스마야, 엘라단, 야립, 엘라단, 아, 나단, 스가랴, 무슬람과 통찰력이 뛰어난 요야립과 엘라단을 불러 가시비아 지방의 지도자인 이또에게 보내며 이또와 그 형제인 가시비아 지방의 느디님 사람에게 할 말을 일러주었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집을 위해 섬길 사람을 우리에게 보내달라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은혜로운 손길이 우리 위에 있었기 때문에, 그들은 이스라엘의 손자이자 레위의 아들인 말리의 자손 가운데 통찰력이 있는 사람 세레바와 그 아들과 형제 18명을 우리에게 데려왔습니다. 하사바와 무라리 자손 가운데 여사야와 그 형제와 조카 20명, 또 느디님 사람들 곧 다윗과 그의 관리들이 내윗 네 사람을 도우라고 세운 느디님 사람 가운데 220명도 데리고 왔습니다. 이들 모두 이름이 등록됐습니다. 아멘. 여섯 번째 에스라 8장 21-23절 말씀 내용은 바사의 다섯 번째 왕 아닥사스다 때에 바벨론 포로에서 예루살렘으로 이 차로 돌아오는 준비를 위해 아하와 강가에 귀환하는 백성들이 모여 에스라와 함께 금식으로 여호와 하나님께 기도 드리는 내용입니다. 에스라 8장 21절 말씀 그때 나는 아하와 강가에서 금식을 선포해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낮추어 우리와 우리 자녀와 우리 모든 재산을 위해 안전한 여정이 되게 해 달라고 기도 드렸습니다. 우리는 이전에 왕에게 하나님을 바라보는 모든 사람에게는 우리의 하나님의 은혜로운 손길이 그 위에 있고, 하나님을 버리는 모든 사람에게는 그의 능력과 진노가 그를 대적하십니다. 라고 말한 적이 있어서 왕에게 차마 우리를 여행길에서 적으로부터 지켜줄 보병과 마병을 요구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일을 두고 금식하며 하나님께 기도 드렸더니 하나님께서 우리의 간청을 들어 주셨습니다. 아멘. 일곱 번째 에스라 8장 24절에서 30절 말씀 내용은 바사의 다섯 번째 왕 아다사스다 때에 바벨론 포로에서 예루살렘으로 이 차로 돌아오는 준비를 하면서 에스라는 성전의 계구들과 관리할 사람들을 선택하여 영적인 준비와 제도적인 준비를 하는 내용입니다. 에스라 8장 24절 말씀 나는 제사장 가운데 지도자 12명 곧 세레바와 하사바와 그 형제 10명을 따로 세우고 그들에게 왕과 그의 참모들과 귀족들과 거기에 있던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 하나님의 집을 위해 드린 예물인 금, 은, 집기를 달아주었습니다. 내가 그들에게 달아준 것은 은이 650 달란트, 은 그릇이 100 달란트, 금이 100 달란트이며, 천 달이 나가는 금접시 20개, 반질반질 우윤이 나고, 금처럼 귀한 좋은 청동 그릇 두 개였습니다. 나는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여러분은 여호와께 속한 거룩한 사람들입니다. 이 집기들도 거룩한 것입니다. 은과 금은 여러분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꺼이 드리는 예물이니 여러분이 예루살렘에 있는 여호와의 집 골방에서 여러 제사장과 레위 사람과 이스라엘 족장들 앞에서 그 무게를 달 때까지 그것들을 잘 지키십시오. 그러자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은 예루살렘에 있는 우리 하나님의 집으로 가져가기 위해 무게를 달아놓은 금은과 집기들 받았습니다. 아멘. 여덟 번째 에스라 8장 31절에서 36절 말씀 내용은 여호와 하나님의 섭리하시는 은혜로 에스라의 인도로 바사의 다섯 번째 왕 아닥사스다 제7년고 BC 458년 1월 12일에 바벨론 아하와 강을 출발해 4개월을 행진하여 5월 1일에 예루살렘에 도착하여 감사로 예배드리는 내용입니다. 에스라 8장 31절 말씀 그후 우리는 첫째 달 12일에 아하와 강가를 떠나 예루살렘으로 갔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손길이 우리 위에 있었고 여호와께서 가는 길 내내 우리를 적들과 매복한 사람들로부터 지켜주셨습니다. 마침내 우리는 예루살렘에 도착해 거기서 3일을 지냈습니다. 넷째 날에 우리는 하나님의 집에서 금과 은과 집기들을 달아서 제사장 우리야의 아들 무레모세 손에 맡겼습니다. 비누아스의아 아들 엘루아살이 그와 함께 있었고 레위 사람인 예수와의 아들 요사밧과 빈누이의 아들 노아다도 함께 있었습니다. 모든 것을 수와 무게로 계산했고 전체 무게를 그 자리에서 기록해 두었습니다. 이방 땅의 포로로 잡혀갔다가 돌아온 사람들이 그제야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번제를 드렸습니다. 모든 이스라엘을 위해 황소 12마리, 순냥 96마리, 어린양 77마리를 드리고 또속죄제 재물로는 순념서 12마리를 드렸습니다. 이것은 모두 여호와께 드린 번제물입니다. 그들은 또 왕의 대신들과 유프라테스강 건너편 총독들에게 왕의 명령을 전했습니다. 그러자 명령을 받은 관리들은 백성들이 하나님의 집을 지을 수 있도록 지원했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께 받은 말씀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 기도드리십니다 아버지의 뜻 계획을 이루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약속하신 70년에 되어 1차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지만 아직 바벨론에 80여 년 동안 남아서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버리신 것은 아닐까 싶어 갈등하며 고뇌했을 후손들에게 하나님의 섭리하시는 은혜로 바사의 아닥사스다 왕을 감하여 에스라와 함께 2차로 예루살렘에 도착하여 하나님께 감사로 송 축 들이는 것처럼 아버지의 때를 기다리며 인내로 순례길을 걸어가도록 도와 주옵소서. 아버지의 때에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